파워가 되게 좋더라고요. 헐크 같아. 우리 진구 씨 같은 경우에는 영화는 이제 처음 하잖아요. 적응하는 기간이 조금 걸렸던 것 같아요.
하나, 둘, 셋!
경험이 아예 없어서 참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좀 난감하기도 하고.
액션이나 이런 거 할 때 본능적인 어떤 감각들이 되게 살아있어요. 젊은 패기? 그런 것들이 되게 보기에 좋았고 표현력이 뛰어나니까 발전성이 많은 그런 친구였던 것 같아요.